올 여름 피파 온라인 3가 야심차게 준비한 새로운 업데이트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먼저 넥슨에서 피파 온라인 3 사업을 총괄하는 이정원 본부장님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롱런을 가능케 하는 서비스란 무엇인가 정말 절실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오늘 곧 소개해드릴 내용들이 저희의 고민에 대한 답이 될 거라 믿고요. 저희는 늘 오랜 시간 최고의 축구 게임으로 기억될 수 있도록 더 나은 서비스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FIFA Online 3 업데이트의 컨셉은 Live and Broad고요.
네.
실제 축구와의 어떻게 보면 연결고리 같은 것들을 좀 더 견고하게 다듬고 그렇게 강화하는 쪽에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했고요. 넓음을 의미하는 단어가 바로 broad잖아요. 그래서 broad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소개해드릴 컨텐츠들이 그런 측면을 많이 갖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온라인 3에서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빅매치를 매주 4개씩 소개할 예정이고요. 실제 선발 라인업과 흡사하게 구현을 해서 일단 최대한 현실과 동일한 사실감을 구현할 수 있도록.
경기 단위 모스트 업데이트로만 선수 능력치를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주간 단위로 실제 경기에서의 선수 활약상을 적용을 시키는 그런 라이브 모스트 컨텐츠를 이제 소개를 드립니다.
아. 그럼 실질적으로 계속해서 잘하면은 꾸준히 그 효과를 얻어낼 수 있다.
Exhibition 매치 같은 경우에는 PVP 콘텐츠이지만 평소에 자신의 팀으로는 참여가 불가능하고요. 모드에서 제공되는 오리지널 팀으로만 플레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승부 예측 투표는 매주 1일 제공되는 응원 점수라는 것을 이용해서 참여할 수 있는데요.
네. 이거는 축구를 모르시더라도 감독은 반드시 좀 해야 되는 그런 작업이겠네요.
네, 보다 큰 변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FIFA Online 3M 2.0 업데이트입니다.
네.
그래서 이번 업데이트를 계기로 과감히 2D 엔진 도입을 결정했습니다. 기존처럼 가상 패드를 이용해서 어려운 조작을 하지 않습니다. 이것을 탈피해서 간단하게 몇 번의 터치만으로 전술 설정이 가능하고요. 상대방의 도전에 응했는데 제가 패했을 경우 이때 복수를 시도할 수가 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전술 카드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고요.
네.
그리고 종류별로 팀 전체의 공격수의 스탯이 증가한다거나 또는 선발 선수 컨디션이 증가한다거나 하는 등의 전반적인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넥슨과 전 세계적으로 매우 유명한 한 축구팀과의 특별한 제휴가
이렇게 축구라는 매개체를 통해 협업할 수 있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Some very special Manchester United features into the EA FIFA Online 3 game.
그래서 넥슨과 EPL 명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파트너십 협약이 체결돼 계속되는 피파 온라인 3의 여정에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